아이고, 우리 오늘 이영규 대감하고 박창규 대감 다 왔어요.
아, 아주 활짝 폈네.
아, 박창규 대감, 이영규 대감, 서문호 소생이 봉은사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한 시에 지금 다들 오셨어요. 이거 산책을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하고 슬슬 거기 갑시다. 먹는 데 가자고요. 이렇게 사진 찍, 저, 받는 분들이 많이 왔어요. 와, 홍매화가 이렇게 있어요. 우리 저 이영규 대감은 늘 봐도 이렇게 젠틀맨이야. 이거 옷 좀 봐요. 이거 아, 나 이거 혼자 봄맞이했어. 어떻소? 저 기분 한번 얘기해. 오늘 봄인데.
뭐, 뭐 땀만 나는 거지 뭐.
아, 우리 박대감 한 말씀.
아이, 오래간만에 오니까 다 새삼스러운 것 같네.
그렇지, 천천히 걷자.
어.
우리 노인들은 천천히 천천히 걸으면 돼요. 우리 노인들은. 예. 아, 봉은사에 사람들 많이 왔네. 우리 박대감, 이영규 대감, 자, 봉은사, 홍매화. 이야,
근데 여기는 진짜 부자 동네가 돼서 내는데,
그랬다고.
그 고방도 한 애인데, 애인데 여기 진영.
한 말씀 하셔야지, 여기서. 한 말씀 안 하셔? 가자고요. 자, 그럼 만둣국, 압구정동 로데오 만둣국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자, 우리가 타고 갑니다. 타고 가야죠.
여기가 봉은사역. 이제 선정릉역으로 가가지고 분당선 타고 로데오 거리로 가야죠. 이용규 회장은 저기 지하철에서도 검색을 하네. 어? 어? 대단해. 뭐 연구하는, 연구하시는 거야? 연구? 연구? 스터디? 안 들려 해? 그리고 우리 이대감도 타고, 자, 선정리에서 지금 기차 분당선으로 바꿔 타는. 자, 오늘 개성만두집에 압구정동 왔어요. 와가지고 우리 두 대감들하고 나하고 지금 전골을 시켜가지고 요 전골, 요 전골, 어, 시켜가지고 먹을 겁니다. 이, 이 손, 우리 저 국군에 동호리에서 손 한번 흔들어줘. 요거 맛있다. 너희들 와서 먹어봐라. 자, 박창규, 이용규, 서문호. 요거 봐요. 요거 봐. 그렇지. 어, 우리 영감들은 상관없다. 구경은. 이런 뭐.
여기 들어오는데 그 세스코라고 있지?
어, 있지.
그게 그 전순표 국건회 대자석권에 하는데 그놈이
맞아, 맞아. 선순표. 아, 지금 먹어도 된대. 자, 먹읍시다. 예.
그놈이 저 우리 나하고 같이 이제 농민대 떨어졌어요.
음, 음.
떨어졌는데 <clears throat> 그 콜롬보 계획이라고 해서 영국을 가게 됐어.
그렇지. 음, 음, 음.
가는데 <laughs> 그 콜롬보 계획이 여비가 아주 박해요.
그랬겠지, 뭐.
갔다 오는 게 빠듯한 거야. 근데 이놈이 가가지고는 쥐에 대한 것만 책을 문헌을 그냥 한 짐 지고 온 거야.
쥐?
쥐, 쥐.
아, rabbit, 어?
어, 근데 그게 그 전에 왜 쥐꼬리 우리가 그 하던 기억나 거기 했는지 몰라.
어.
우리 농민부에서는 쥐꼬리를 저 박정희 대통령이 시켜가지고 쥐잡기 해서 쥐잡기 운동.
쥐꼬리, 쥐. 맞아, 맞아. 쥐 잡는 거, 쥐 잡는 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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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심지어 저 쥐를 못 잡으니까 오징어를 갖다가 발을 이렇게 비벼가지고 쥐꼬리라고 해서 <laughs> 이렇게 하고 그 이름이 와서 일찍 그만뒀다고.
그래, 그랬을 거야. 아, 아예.
사고 안 되면서 바로 그만뒀어.
음.
그만두고서는 그 걔들이 참기가 좋지. 농림부에는 콩, 밀 뭐 이런 걸 도입하잖아.
음,
근데 배에다가 그냥 싣기 때문에 이게 부패가 돼요.
음,
그래서 그걸 방역을 해야 한다고.
음, 음.
부패를 안 되게. 그 농림부 하는 거니까 전수표 하니까 그거 다 밀어주는 거 아니야. 그래.
그렇지.
그래가지고 시작한 거라고 했는데, 이게 농림부에서 이제 그만둔 친구들이 이 저 그 회사로다가 어?
음, 음, 어, 맞네.
지금 가구들 그랬다고.
음.
아 근데 지금은 저게 뭐 보통 재벌이 됐어, 재벌.
전순조가 그 공항, 저 공항 쓰레기, 쓰레기, 공항 그 청소, 공항 살균하는 데서 돈을 벌었어.
어? 어. 그것도 했나?
그럼 인천공항, 인천공항.
난 그건 모르겠어. 근데 선생님이 말이야. 그 전에 국건회 회장이 됐는데
음,
저기 저 김한권 차관이 시켰다고.
어,
근데 그 각 부처 국건에 돈다고 하면 농림부에도 왔어.
음,
왔는데 이놈이 보조를 준다고 봉투에다 십만 원을 줬, 줬다고.
어,
그러니까 그 그때 유분학이라고 나하고 한과에 있던 녀석이 그놈이 이제 회장인데 내가 그게 얼마냐 그러니까 십만 원이라고 그래.
음, 음,
이 새끼가 미친놈의 새끼라고. 응? 그때는 상당히 수준에 올라갔을 때야 우리가.
어.
그래서 내가 야 임마 그 돈 돌려주라고. 근데 저는 이 로타리 클럽의 회장도 총재도 됐어. 그저 이 강남 쪽은 삼육사공이고 강북 쪽은 삼육오공. 원래 삼육오공 다 됐었는데 그거에.
자, 우리가 만둣국을 먹고 로데오거리에서 오늘 저기 우리 산책을 위해서 또 서울숲에 왔습니다. 우리 두 거두, 거두가 그냥 나이에 비해, 비, 나이에 비해서 너무 젊어. 너무 젊어. 야, 젊다. 거두. 아, 대감들이 지금 커피 한 잔씩 종이컵 달고 서울숲으로 가는 길입니다.
서울 숲인데 우리가 점심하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
강남에서 강북으로 왔어요.
강북으로 왔어요. 여기 보이죠? 저기 멀리 이대감, 어? 박창규 대감, 소생 이렇게 있죠. 아, 여기가 어딘지 자, 다들 아시죠? 서울숲. 어. 서울숲이요. 두 대감 커피 지금 자시고 계셔. 저기 아흔아홉 살까지만 삽시다. 아흔아홉 살까지 살자고.
과욕이야, 과욕.
아니야. 그러면 돼. 그래.
거기 안에 있다고. 근데 아. 그 아주머니, 그 할머니가 얘기가 그래. 징역이지. 이라는 것 자체도 욕심이야.
맞아.
어, 욕심이라고.
어. 자, 오늘 이게 날씨도 좋고 십오 도에다가 봄 날씨 좋고 우리 저 컴퓨터 전산반도 이렇게 좀 만났으면 좋겠는데 이제 앞으로 많이 만나지 말고 사, 세 사람씩, 세 사람씩 이렇게 만납시다. 어? 자, 우리 저 <clears throat> 이대감 한 말씀 해주셔. 오늘
예, 오늘 참 우리 서회장 덕분에 좋은 구경하고 좋은 정담을 나눴습니다. 힘냅시다.
이렇게 저 세 명씩, 세 명씩, 네 명씩 만나자고.
감사합니다.
우리 박대감.
예, 오늘 덕분에 맛있는 것도 먹고 또 낙엽은 다 지었지만은 서울숲에서 따뜻한 이거 뭐 신하다 바꾸라고 하나?
그렇지.
어, 어, 일광욕을 즐기고 좋습니다.
어. 오늘 아주 비타민 D는 충분히 마셨어.
자주 옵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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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타민 D. 어. 자, 이렇게 저 우리 국건의 전산반 동우리들 이렇게 만납시다. 이렇게 만나야지 뭐. 저 만나지 않으면 다 그냥 소용없어. 이렇게. 예? 여기가 <coughs> 서울 숲이요. The Park of Seoul Forest. We met the three of senior of 국토 computer lecture part. Good. Then 만세. 만세.
음, 음, 음.
오케이. 만세. 우리 같이 이렇게 자, 만세. 자, 여기. 자, 여기 일어나, 박형. 일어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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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어. 어, 만세.
안 돼, 너 이게 만들지.